그 암을 극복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까?
첫 번째는 긍정적인 사람들.
네.
긍정적인 사람이 중요하고, 또 두 번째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절실함이 있어야 돼요.
네. 암이 걸렸던 분들은 요런 거는 빠뜨리지 말고 좀 꼭 좀 드세요 하는 건 뭐가 있어요?
스물네 시간 내 몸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항암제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방사선도 아니고 영양제도 아니고 음식이잖아요.
음.
많이 먹어야 될 게 있죠.
어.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영석 원장님하고 암에 대한 얘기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이 암 치료의 길로 들어선 계기가 아버님의 영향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원래 잘 나가던 정형외과 의사였어요.
아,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laughs> 예. 어, 딱 개업하고 한 달째 되는 날 진료실에 전화가 왔어. 우리 아버님이.
음, 음,
뭐 같은 뭐 굉장히 바빴는데 아버님이 어이 뭐 영석아 그러면서 여기 저기 아주대병원인데 이 선생님 전화 좀 받아봐라.
음,
그래서 아 예 그러고 이제 받았는데 이제 제 대학 후, 후배 되는 선생님이었는데 아이 아버님이 식도암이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또 차트 보면서 아 그래요.
어,
그래서 그럼 어떻게 돼요? 가보니까 그게 아닌 거야. 아 우리 아버님이 암이라고?
음,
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아, 뭘 어떻게 시, 수술해야지. 그 한마디였어요.
음,
아, 그래서 어, 좀 그러면서 이제 수, 식도암은 지금도 굉장히 드뭅니다.
어,
그리고 예후가 아주 나쁩니다. 음, 그래서 어, 우리 아버님도 이제 수술하시고 어, 방사선 하시면서 몸무게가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빠지시고 뭐 하여튼 너무 힘들어 하는데 대학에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책도 없는 거예요.
뭐, 음, 어,
어, 수술, 뭐 치료, 뭐 포기하면, 포기하려면 하고 하려면 하고 의사인 나지만 너무 아버님이 해드릴 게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당시에 막 검색하고 이렇게 보니까 이미 독일에는 이십오 년 전에 암 환자들을 항암하면서 입원해서 영양제도 놔주고 식이도 하고 뭐 비타민도 놔주고 그냥 통합 치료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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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까지 우리는 그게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가족 공부에 오면서 이거 우리나라에 누군가 해야 되겠다.
예, 예,
근데 아무도 안 하더라고. <laughs> 그럼 내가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 시작을 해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요즘 이렇게 생각해요. 정통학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음, 음,
수술, 항암 반드시 해야 되는데 그것만 한 사람과 통합의학적인 치료를 같이 한 사람은 통계를 따로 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음,
이제 한 이십 년 되니까 저도 통계가 많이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게, 어, 수술하고 항암만 한 사람과 또 수술의 노력을 같이 하는 사람은 이게 남은 기간의 삶의 질이 다르고 또 그 life span이 길어, 길어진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좀 체계적으로, 어, 국가적인 차원에서 해야 된다.
음, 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암 전문 요양병원을 운영하고 계신데 암을 이겨내려는 환자분들 많이 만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 암을 극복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까?
아, 예. 어, 첫 번째는 긍정적인 사람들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막 뭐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렇죠.
되겠어? 뭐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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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뭐 항암의 부작용이 조금만 생겨도 아이고 이건 뭐 이럴 일인데 죽고 말지 이런 사람과 어 뭐 그래도 부작용이 생각보다 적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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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사람.
어, 어,
긍정적인 사람이 중요하고 또 두 번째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절실함이 있어야 돼요.
예.
아유 모르겠다 나 뭐 뭐 힘, 힘들어.
어, 자포자기 하지 말고.
어, 어, 이거보다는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
어, 어, 예, 예,
나에게는 아직 소명이 있어. 어, 이런 절실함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엔 좀 정보를 객관적인 지식을 좀 쌓아야 돼요.
음, 음,
어, 내가 그러면 아니 대학에서는 아무나 골고루 잘 먹으라는데 뭐 이 식이요법이 되겠어. 아 이거 대학에서는 아무것도 항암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데 이거 뭐 비타민은 왜 하는 거야?
아,
영양제는 왜 맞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래 내가 공부를 해보자.
음,
그래갖고 정말 그 과학적인 의학적인 이제 혼자는 못하겠죠.
음,
누가 도와줘야 되겠지.
음, 음,
그래서 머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예,
머리가 이해를 하고 이제 따라, 몸이 따라가는 거야. 실천을 하는 거야.
예, 예,
정말 성실하게. 그러면 몸이 바뀌는 걸 느껴요.
음,
그럼 그때부터는 정말, 어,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런 분들은, 어, 제 경험에 의하면 통계치를 벗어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보면 오 년 후에 재발하는 분도 있고 십 년 후에 재발하는 분도 있고 막 이래요.
그렇습니다.
야, 암의 완치라는 게 있습니까?
이게 우리 이제 암 환자 통계 낼 때 그렇게 해요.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오 년 생존율, 뭐 갑상선암 같은 십 년 생존율, 그러다 좀 진행된 사람 이제 뭐 오 년 생존율이 거의 없으니까 여명 또는 중앙생존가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럼 이제 오 년이라는 기준은 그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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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통상적으로 진행이 빠른 암들은 재발이 이, 삼 년 안에 거의 이루어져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오 년 정도 지나면 통계적으로 유, 유의미한 재발이 없더라.
음, 음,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뭐냐면은 그 암, 암 환자 중증 등록을 해가지고 국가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지원해 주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무한정 해줄 수가 없으니까 오 년이란 기한을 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년 동안 재발 안 하면 완치, 통계를 낼 때 이분은 완치 그룹으로, 그죠?
음, 음,
넘, 넘겨요. 근데 칠 년 후에 재발을 했잖아요.
음,
그러면 차트에 뭐라고 쓰냐면 티티알 칠 년, Time to Replace, 재발할 때까지 칠 년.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또 재발 그룹으로 넘겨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환자나 보호자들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싶죠.
음,
제가 본 암 환자 중에서 제일 늦게 재발된 사람이 뭐냐면, 물론 거북이 암일수록 늦게 재발하죠.
음, 유방암인 그래서 오 년 후에 재발이 많잖아요. 진행이 느린 암이니까. 그래서 어, 스물, 이분이, 여자분이 스물한 살 때 결혼하기 전에 유방암이 걸려서 치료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다 있고 결혼해서 애 낳고 살았는데 마흔한 살, 딱 이십 년 된 거야.
어.
이십 년 만에 이게 재발한 거야.
같은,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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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절제했는데. 그래갖고 이분은 멘붕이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 이십 년이니까.
그랬겠네.
그래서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어, 일 년, 일 년, 일 년 지나면 재발 확률이 막 줄죠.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는 마세요.
음.
그러나 노력은 하세요.
음.
재발 안 하기 위한, 왜 그때 다급할 때 했던 건강한 생활 습관, 그 평생 하면 좋죠.
네.
왜 이 년만 해요? 어, 그래서 담배를 끊었어. 암에 걸리고. 그럼 이제, 아, 오 년 지났으니까 다시 펴. 그럴 필요 없잖아요. 계속 끊으면 되잖아요.
음.
그리고 건강검진도 매년 하는데 내가 암이 걸렸던 부분은 집중적으로 하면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제가 환자한테 그렇게 말씀드려요. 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노력을 하세요.
음. 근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오 년 그 딱 잘 견디셨어요 하고 상 받고 나니까 안 하던 짓을 하고 싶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부대찌개가 왜 그렇게 먹고 싶었는지, 그리고 거기에 그때 이제 여름이었는데 시원한 그 소주 한 잔을 탁 먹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laughs> 아, 아, 아. 음, 음, 음.
그래서 오 년 지나면 나 이걸 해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그걸 했어요.
음, 음. 음, 음.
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조금 지나니까 그래, 막걸리는 괜찮을 거야.
음, 음.
그래서 막걸리를 뭐 많이 마시면 또 불안하니까 한 한두 잔 뭐 이렇게, 아, 와인은 괜찮을 거야. 또 한두 잔. 그래서 이제 그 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음, 음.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암 환자 치료하면서 가장 강조하는 게 식이에요.
예, 예.
왜냐면 스물네 시간 내 몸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항암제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방사선도 아니고 영양제도 아니고 음식이잖아요.
음.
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환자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네.
원장님, 저 진짜 오 년 동안, 어?
음.
원장님 먹지 말라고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이번에 진짜 오래간만에 가족들하고 해외여행 갑니다. 가서 와인 딱 한 잔 먹으면 안 될까요?
음, 음.
제가 그래요. 그 당신이 이제 그동안 치료식을 했잖아요.
음.
이제는 유지식을 하는 거예요.
음.
그죠? 그, 그 다음에 이제 건강식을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어, 당연히 삼 년 동안은 진짜 백 퍼센트를 했다 그러면 이제는, 어, 이십 퍼센트는 자유롭게 먹어도 된다.
음. 네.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일주일에 한 스무 끼 정도 밥을 먹잖아요.
네.
그럼 이십 퍼센트면 네 끼야.
음.
네 끼 정도는 좀 편하게 먹어라.
먹고 싶은 거. 예. 예.
그렇게 해도 이분들이 완전히 나쁜 거 있잖아요. 그건 안 먹어요.
음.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뭐 몇 년을 싱겁게 먹었잖아요.
불안하거든. 예. 예.
그러면 일반인들이 느낄 때 조금 짠 걸 먹으면 토해요.
어.
음, 음, 음.
어.
그래서, 어, 그때쯤 되면 그렇게 걱정 안 하시고 그때는 치유식에서 유지식에서 건강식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너무 참지는 말고, 예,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있어라.
아, 그럼요. 음, 음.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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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운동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운동을 어떤 분들은 좀 땀을 좀 쫙 빼는 운동을 좀 해라. 어떤 분들은 유산소 말고 근육 운동도 해라. 뭐 이러는데 어느 정도 강도의 운동을 하면 좋습니까?
근데 사실은 암 환자분들이 다 암 걸리면 이제 건강한 거 먹고 안 하던 운동하고 그래요. 근데 운동을 어떻게 하냐면 너 암 환자인데 무리하면 안 돼.
음, 음.
그래갖고 산보를 해요.
네.
그는 힐링이지.
음.
스트레스가 풀리고 배우자하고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면서 뭐 강변을 걷고 이거는 그냥 산보예요.
음, 음. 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암 환자일수록 일반인보다 더 강도 높은 운동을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자기의 맥시멈이 이거다. 예를 들어서 뭐 팔 근육이든 다리 근육이든 심폐 기능이 이거이면 일반인 보통 육십, 칠십 퍼센트 하라 그러거든요.
음. 음.
근데 암 환자는 칠십, 팔십 퍼센트 하라 그래요.
음. 네.
근데 물론 처음에는 맥시멈이 이거였어.
음.
그러니까 요만큼 하는데 일 년 후에는 맥시멈이 이만큼이니까 이만큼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반드시 근력 운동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암 환자분이 특히 이제 항암을 오래 하는 분은 어, 이렇게 단백질 소실이 많기 때문에 근육에 있는 단백질 자꾸 빼와요.
음. 음.
그래서 단백, 근육이 근감소증이 생기는데, 어, 지금 최근 의학계 화두 중에 하나가 근감소증이에요.
음. 음.
아직 확실하게 치료 프로토콜을 만들지 않았지만, 그래서 근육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음.
심폐 근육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조금 더 강도 높은 운동을 점점 점점 해나가셔야 돼요.
음. 암이 걸렸던 분들은 요런 거는 빠지지 말고 좀 드세요 하는 건 지난번 시간에 이제 비타민 씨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하고 곁들여서 요런 거는 빠뜨리지 말고 좀 꼭 좀 드세요 하는 건 뭐가 있어요?
예, 예, 예. 음. 어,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 될 게 있죠. 신선한 야채.
어.
신선한 야채. 그러니까 뭐 세계보건기구에서 일반인을 상대로 한 음식 피라미드에도 제일 밑에 있는 거 하루에 다섯 접시 이상 먹으라는 게 신선한 야채예요.
음. 음.
그러니까 야채를 많이 드세요.
음.
그 안에는 많은, 음, 좋은 성분들이 있죠.
음. 음.
많은 파이토케미칼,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 뭐 항암 성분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야채를 많이 드는 하고, 아, 나 야채는 써서 맛없어서 못 먹는데 과일은 많이 먹어.
음. 음.
근데 과일은 색깔별로 조금 드셔야 돼요. 왜냐면 거기 과당이, 어, 당이 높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기 때문에 당뇨나 대, 대사증후군이나 아니면 암 환자한테 이롭지 않아요.
음. 아. 음.
그래서 일반인도 마찬가지예요.
음.
과일을 많이 먹는 건 바람직하잖아요. 종류별로 제철 과일을 조금씩. 그러나 야채는 많이.
네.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암으로 투병 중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환우분들한테 이런 삶을 살아가세요 라고 당부드리고 싶은 건 뭐가 있어요?
그 휴스턴에 가면 엠디 앤더슨이라고 가장 큰 그 암센터가 있는데 거기 현판에 뭐라고 돼 있냐면 Living with Cancer라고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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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어, Cancer without disease.
음.
음. 암과 같이 살아가고 뭐 고혈압처럼.
음.
음. 그러나 암은 있지만 나는 환자가 아니야.
음.
어, 그렇게 해서 어, 일단 걱정하지 마시고 강조하지만 노력을 열심히 하시고 그러면 그러면 이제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와요.
음. 음.
어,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크리스찬이에요. 그래서 우리 환자들한테 항상 제가 기도하고 어, 이렇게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 음.
그 잠언에 마음을 지켜라.
음.
마음이 무너지면 몸은 금방 무너집니다. 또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한다. 그래서 어, 막 재발하면 어떻게 뭐 어떻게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기 오늘 하루를 기쁘고 즐겁게 어, 그렇게 지내시는 게 가장 좋은 삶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걱정해서 걱정이 없으면 걱정할 일이 없겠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제가 그런 말이에요. 왜 걱정을 미리 땡겨서 이자까지 하느냐.
<laughs> 예. 예.
<laughs>
예, 오늘은 일 세대 암 전문의 이영석 원장님과 함께 암에 대한 얘기 그리고 치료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